케네디 전 미국 대통령의 외손녀 타티아나 슐로스버그가 급성 골수성 백혈병 진단을 받고 남은 수명이 1년 남짓이라는 통보를 받았다고 공개했습니다. 지난해 5월 둘째 출산 직후 AML 진단을 받은 그녀는 항암 치료와 두 번의 골수 이식을 거쳤으나 병이 재발했으며 의료진은 최근 1년 정도의 여명을 예상했습니다. 이는 케네디가의 비극으로 불리는 유독 잦았던 비극적인 사건의 반복으로 해석됩니다. 케네디가에는 잇단 사망사고로 인해 케네디가의 저주라는 조어가 생겨났습니다. 케네디 대통령과 그의 동생 로버트 케네디는 모두 암살당했으며 존 F. 케네디 주니어 부부는 비행기 사고로, 로버트 케네디의 자녀 중 일부는 약물 과다 복용이나 스키 사고로 사망하는 등 비극이 이어져 왔습니다. 슐로스버그는 자신의 암 재발 소식을 통해 가족의 삶에 새로운 비극을 더하게 된 것을 안타까워하며 그녀의 소식은 또 하나의 비극이 케네디가에 닥쳤다는 보도로 이어졌습니다.